구독.
자, 이제 예고편 한번 볼까 하는데 청아아트센터 상주 음악가 오디션이 시작됐어요.
네. 네, 그러니까 거기 소속돼가지고 거기서 뭐 성악을 하든 뮤지컬을 하든 오페라를 하든 마치 시립교향악단에 들어가가지고 거기 소속으로 있으면 공무원처럼 이렇게 일하는 거 아니야?
아마 큰 지원들도 많이 있을 거고요.
네, 그렇기 때문에 그 오디션에 들어가려고 이제 베로나가 했는데 그거를 막았던 게 이제 천서진과 하은별이었잖아요. 근데 이제 기회를 얻었어요. 조비서와 천서진이 꾸며서 은별이를 더 띄우려고 했어.
맞아.
이걸로 해가지고 거기 뭐 기자단도 오고 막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이런 프리마돈나가 여기 있었네 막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하고 싶은데 그거를 로나가 중간에서 가로채가지고 스포트라이트를 본인이 받습니다.
그것도 엄마가 섀도우 싱어 할 때 불렀던 노래 그대로 부르면서.
네. 그 하이피치, 그놈의 하이피치를 내가 냈단 말이야.
<laughs>
재능충, 재능으로 모든 거를 다 뒤엎어버린다. 그렇게 해서 모든 주목을 받고 거기서 저는 이거 오디션도 못 봤는데
서류에서 탈락했어요.
돌려서 매긴 거죠. 재능도 못 알아보고 서류에서 탈락시켰네. 거기서 지휘자가 기회를 한번 주시죠. 기자단도 있고 하니까 거기서 이제 오케이를 해버린 거 아니야.
맞아요.
천서진 뺨 때리려고 하고 하는데 이거 맞고 이제 로나가 성장을 했다.
<laughs>
옛날에 그렇게 당하고 답답하던 로나가 아니다.
시즌 1 때 메로나는 없다.
로나가 사건을 풀어가는 핵심 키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진분홍이 은별이에게 먹이고 있는 약에 대한 존재도 알게 되고 이거를 가지고 심수련에게 가서 심수련에게 넘겨줍니다.
맞아요.
이 심수련은 이 약을 가지고 윤철이한테 보내준 것 같아요.
맞아요. 아무래도 그런 것 같죠. 예고편 보니까 하윤철이 은별이를 만나가지고 기억을 되살려야 된다 이런 얘기 하면서 막 둘이 우는 장면이 있는데
그렇죠. 기억해내야 된다고!
그 장면이 아무래도 그 약의 존재를 알고 난 다음에 은별이가 기억이 사라졌다는 사실을 알고 이제 그 은별이의 기억 속에 윤희의 죽음에 대한 그 기억이 남아있을 것이다.
그렇죠.
거기까지도 아마 하윤철이 추론을 해낸 것 같아요.
그리고 심수련은 지금 로나랑 같이 경찰서에 가가지고 갤럭시핏, 어디서나 음성 녹음을 할 수 있는 갤럭시핏을 가지고 음성 녹음을 했던 그거를 되살려서 석경이가 자신의 친딸인 걸 알게 됩니다.
그렇죠. 맞아요.
그렇게 되면서 놀랬는데 석경이는 이미 이탈리아로 갔네? 이태리로 간 줄 알았는데 이상한 기도원에 있단 말이야.
맞아, 맞아.
거기서 이제 폭행당하고 막 이제 구타당하고 막 그러고 있는데 이제 심수련이 자신의 딸인 걸 알았으니 자신의 딸을 찾으러 가겠죠.
그렇죠.
그게 예고편에 나왔어요.
예고편에 마치 범죄와의 전쟁처럼 <laughs> 뒤에 애들 이만큼 데리고.
자, 들어가자!
<laughs>
<laughs> 우우우 하면서 들어가는 거 아니야?
근데 진짜 저는 너무 웃긴 게 심수련이 애들 데려가는 것까진 알겠어. 돈도 있고 내 딸 구하려면 그 정도 할 수 있지.
그렇지.
근데 최전선에서 조비서랑 싸움을 하고 있어.
그러니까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? 일기토.
이게 또
여기서 심수련이 거기서 조비서를 조져놓으면 나머지는 도망갈 것이다.
<laughs>
그렇게 해서 이제 심수련이 일기토를 하기 위해서 먼저 이렇게 딱 이렇게 선 거 아니야?
조비서 잡아가지고 막 매다 꽂고 니킥 날리고.
그래. 그러니까 이게 나애교로 변장했을 때 그때 배운 무술이 장난이 아니었던 거야.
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조비서가 1대1로는 조금 세다라고 지금까지 생각했었거든요.
그치. 규진이 막 덤비는데 까불까불 할 때 조져놔가지고 깨갱하게 만들었고,
그리고 뭐 하윤철 같은 애들도 뭐 조비서한테 잽도 안 되잖아요.
윤철이가 막 해가지고 뭐 갑자기 세진 것처럼 보였는데 또 한번 조비서 때 털리고, 지금 보니까 심수련한테 그냥 니킥 맞고 죽통이 돌아간 것 같아요.
음.
<laughs> 그런 거 아니야?
<laughs>
그냥 한 방에 돌아갔어. 이걸로 봤을 때 펜트하우스 내 싸움 서열의 랭킹 1위는 심수련이 되었다.
어.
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.
심수련 1등, 조비서 2등,
조비서 2등. 뭐 그 외에 누가 있나요?
유동필?
아직 유동필이 아직 싸움을 하지 않아서 유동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
로건도 꽤 싸워요. 대신 어둠 속에서만 이렇게.
아, 그러니까 <laughs> 어둠 속에서만.
보니까 석경이도 이 기도원에서 탈출하려고 노력을 좀 한 것 같더라고요. 거울에 머리 박으면서 자해도 하고.
맨날 가장 높은 위치에 있다가 제일 밑에 바닥으로 떨어진 거 아니야? 그러고 있으니까 자해하고 하니까 독방에 갇힌 느낌도 들어요.
맞아요. 이 자물쇠 흔들리는 장면도 있고 독방에 갇혀서 소리 지르고 있는 것 같고, 이 자해한 것 때문에 갇힌 것도 있지만 또 주단태가 여기 기도원에 찾아오는 장면도 있기 때문에 아마 심수련이 온 거를 안 주단태가 또 따로 넣어놓은 거 아닐까.
그럴 수도 있겠네요.
석경이를 찾을 수 없도록. 그리고 천서진이 이런 얘기를 해요.
네.
그동안 수고했어 로건 하면서, 링거에다가 주사를 이렇게 꽂고 있는데 마치 로건 이제 너 쓸모없으니까 가라.
그래, 나 돈 받을 거 받았어. 이제 갈 때 됐으면 가라. 약간 그런 느낌 아니야?
로건이 살아있는 사진 이거를 들고 지금 찐단태가 막 웃고 있잖아요.
그러니까 이거를 마지막으로 딜을 넣고 나서 돈을 넣어주겠다고 확답을 받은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.
이제 곧 넣어줄 거거나 아니면 진짜 돈을 받았거나, 그렇지 않고서는 뭐 천서진이 바보도 아니고 로건을 죽이려고 하지 않았겠죠?
그러고 보면은 이 제임스 리 부모들 돈도 많고 뭐 할 수 있는 것도 되게 많아 보이는데, 이거 찐단태한테 너무 호구처럼 당하는 거 아닌가. 내가 이거 아무것도 안 하는 줄 알아? 주단태 밑에 들어간 거 얼마나 위험한데? 쏘리, 쏘리.
쏘리.
그거 내려놓지 하면서 카리스마 있었는데 갑자기 그 한마디에 쏘리, 쏘리 그렇게 된 거 아니야?
제임스 리도 할 말 되게 많을 텐데 거기 가가지고 로건의 조모님이시다.
응. 어!
<laughs>
바로 바로 고개 숙이잖아.
이거밖에 안 해.
응.
하긴 이 배우님들도 되게 당황스러웠을 거예요.
응.
시즌 1에서 잠깐 그냥 로건이 엄마 아빠 역할하러 나왔는데 갑자기 한 반년 지나가지고 또 연락 왔을 거 아니야.
응. 응. 이번에 나오셔야 될 것 같아요.
스케줄 괜찮으시죠?
네.
<laughs> 메이크업도 빡세게 하고 오셨잖아.
그들이 나오면서 찐단태가 제임스 리 가족들에게 뭔가 의뢰를 받고 로건리를 찾아내는 거를 맡아서 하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.
근데 애당초 왜 찐단태한테 맡겼을까요? 이게 그냥 로건이 터지는 그 장면을 찐단태가 봤기 때문일까요?
그 터진 차 안에서 발견됐던 뼈가 동물의 사체다 뭐 이런 것들을 알아낸 게 찐단태라서 그런지.
그러니까 애당초 초반에 그런 정보를 빨리 캐치해서 갖다 줬기 때문에 아, 얘한테 믿고 맡기면 할 수 있겠다.
뭔가 믿음을 얻었을 것 같아.
제 생각에 홍비서한테 일 시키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.
그러니까 그게 나왔을 텐데, 아, 여기 뭔가 약간 린의 가족들 얘네들 뭔가 조금 애매하다.
그런데 이게 제일 중요한 장면일 것 같은데 찐단태가 도박장에서 도박을 하고 있는 와중에 갑자기 누군가 등장을 해요.
어떤 거죠? Do you remember me right?
<laughs> 그래서 돈 이렇게 딱 내려놓으면서 언뜻 실루엣이 보이는 게 구호동이나 이런 애들이 쓰던 그 선글라스 이런 거 있잖아.
그렇다면 구호동은 없으니까 알렉스리겠죠.
알렉스리가 나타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방금 조금 제임스리나 이런 사람들 허술한 것 같다 이런 얘기 하긴 했는데 아무래도 알렉스리는 좀 다른 것 같다.
이게 알렉스리가 이거 이상하다. 이거 봐라. 이 새끼한테 맡겨놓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어떡하냐. 이거 확실해? 믿을 수 있어? 내가 시키는 대로 해봐. 돈 거기다가 위치 추적기 넣고 한번 보내봐. 얘 어디로 가는지. 그랬는데 얘가 들고 가지고 이제 도박장 하고 있는 거 보고 알렉스리가 가가지고 이제 그 다른 보디가드를 데리고 갔을 수도 있어요. 그러면서 거기서 야, 너 나 기억하지? 나 누군지 알지? 그러니까, 알렉스? 그렇게 되는 거 아니야?
제 생각에는 아마 이렇게 알렉스리가 찐단태를 찾아와가지고 일단 일 제대로 하고 있는지도 보고 싶었을 것이고 그리고 그 생각도 했을 것 같아. 이 자식 내가 봤을 때 좀 그냥 핫바지 같은데
얘 혼자서는 뭘 할 수가 없어.
이놈 뒤에 분명히 누군가 있다. 그리고 얘한테 돈 줘봤자 로건 돌아오지 않는다. 내가 내 손으로 찾겠다.
라는 생각을 하고 있죠. 그래서 거기서 돈뭉치를 이렇게 딱 내리면서 야, 뒤에 누구 있는지 말해.
그렇게 해서 알렉스리가 결국에는 천서진의 존재를 알아낼 것이다. 그리고 요 천서진이 막 이렇게 주사 놓는 장면 아까 얘기했는데 이때 알렉스리가 딱 등장하지 않을까.
팍팍팍팍.
보디가드 친구들 딱 데리고 가가지고 아, 스웩 하면서 <laughs> Do you remember me? 아?
여기를 정리하고 파박팍팍 하고 로건을 데리고 갈 것이다.
이렇게 해서 로건이 살아나는 거 아닌가.
마지막으로 가장 궁금한 점이 하나 남았어요. 지금까지 시즌1에 있던 떡밥들이 계속해서 풀리고 있는데 과연 스텔라 청과 천서진이 만나서 고모 이런 얘기를 할 것인지, 둘은 진짜 친척이었는지, 그리고 로건이랑 친척이라 가지고 로건이가 구호동으로 해가지고 청하재단에 들어온 게 맞는지 그걸 봐야겠죠.
<laughs> 맞는지, 이 펜하에 내려온 전설이 사실인지.
구전으로만 전해지던 그 전설을 저희가 눈앞에서 볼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.
난 전설 따위 믿지 않아. 자, 그럼 오늘 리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
네.
저희는 다음 주에 다른 리뷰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복바.
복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